안녕하세요. 무빙 트러커 리입니다. 오늘은 사월 십삼일 수요일이에요. 수요일입니다. 네 시 십오 분이 딱 지금 됐네요. 트럭을 좀 움직이겠습니다. 아, 어저께 밤에 해프닝이 하나 있었어요. 지금 저기 저 트럭이요. 저거 요거 유 트럭 말고 요 트럭. 저 트럭이 저를 박았어요. 괜히. 제 트럭 그 왼, 왼쪽 트레일러 꽁, 꽁, 끝에 코너를 박았어요. 제가 어저께 예, 지금 이 트럭이 저를 박았어요. 그래가지고 저 트럭은 저렇게 기스가 났고요. 저 이렇게 찌그러졌어요. 이거 완전 되게 센 철판인데 이거 와, 센, 센, 센 철판인데 저렇게 됐어요. 제 거는 제 트럭은 이렇게 됐고요. 여기가 오, 저는 진짜 깜짝 놀랐어요. 타다가 갑자기 그냥 트럭이 확 주저앉아 가지고 와, 예, 테네시 트럭이에요. 음. 이제 제가 인포메이션을 받아야 돼요. 약간 초보 운전인 것 같더라고요. 운전을 잘 못하긴 하는데 지금 돌릴 데가 엄청 넓고 큰데 어, 이렇게 그냥 박아가지고 깜짝 놀랐어요. 그 넓은 주차장이 다 꽉 찼어요. 꽉 차고도 이렇게 차들이 이중 주차하고 그러죠. 밤에. 자, 유리 좀 닦고 시작하자고요. 디이에프를 좀 놓아야 돼요. 자, 오늘은 생강차입니다. 생강차. 자, 생강차 타고 있어요. 타지고 있죠. 주차장에서 그 이 Love's Truck Stop에서 두 번째 사고 난 거예요. 그리고 차가, 제가 어저께 차를 반대로 대가지고 제 트럭이 안 다쳤어요.
만약에 똑바로 대놨었으면 제 트럭을 그렇게 해놨을 거 아니에요. 이야, 끔찍하네요. 자, 사월 십삼일 수요일, 이제 워싱턴주에서 가져온 이삿짐 세 번째 거 마지막 이삿짐이에요. 오늘 내리러 갑니다. 트럭이 완전히 비어지는 거예요. 자, 계속 가보자고요. 네, 이제 여기, 여기는 팁톤이라는 조지아의 도시예요. 어? 어디로 들어가는 거야? 사인이 저쪽에 있어가지고
Turn right onto I seventy-five.
길이 되게 좁네요. 작아요, 길이. 자, 이제 칠십오 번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고속도로 칠십오 번이에요. 칠십오 번 타고 쭉 내려가서 십 번 만날 거예요. 십 번. 자, 여기는 팁톤입니다. 팁톤. 아, 커피 마시고 싶네요.
eight hundred meters, keep left onto I seventy-five.
지금 계속 커피를 안 마셨어요. 지금 저 생강차하고 궁중 한차 마시느라고 아침에 그냥 커피를 계속 안 마시고 있습니다. 커피도 몇 번 받아가지고 그냥 점심시간에라도 먹을까 그러는데 저는 아침만 마시게 되더라고요. 해 뜨고 나서 마시는 커피는 별로, 저는요, 별로더라고요. 자,
Keep left onto I seventy-five.
seventy-five keep left 하래요. 네, 이제 잭슨빌 다운타운이 보이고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길이 복잡복잡해요. 아, 조금 전에도 이제 제가 차선을 변경해야 돼서 깜빡이를 켜고 있는데 양보를 잘 안 해주다가 누가 양보를 해주는 차가 있어서 공간이 딱 나왔어요.
Take the first exit on the left onto I ninety-five towards Daytona Beach.
그래서 들어가려고 하는데 일 차로에 있던 승용차가 그냥 갑자기 되게 빨리 확 들어와 가지고 깜짝 놀랐습니다. 승용차들은 빨리빨리 움직이니까 그렇게 하는데 그럴 때마다 깜짝깜짝 놀래요.
Turn right onto I ninety-five towards Daytona Beach.
분명히 저 들어오라고 양보해준 공간인데 반대 일 차선에서 보고 있던 차가 그냥 글로 확 들어오는 바람에 아주 깜짝 놀랐습니다. 조심해야 돼요.
항상 이 차가 많으면 이 도시 운전이 그래서 신경이 굉장히 많이 쓰여요. 자, 여기는 잭슨빌입니다. 잭슨빌. 네, 이제 창고에 아까 도착해 가지고요. 체크인하고 이제 제 앞으로 트럭 두 대가 있었어요. 이게 지금 저 두 대가 내리고 있어요. 저는 이제 지금 조금 쉬고 쉬다가 이제 담요를 개려고 들어가고 있습니다. 이제 여름 되면은 이렇게 그 창고에서 기다리는 일이 더 많아져요. 그래서 여름에는 지금처럼 여유 부리고 못 다닙니다. 그냥 최대한 빨리 그 창고에 도착해야 돼요. 그게 뭐냐면 한국말로 그거 있잖아요. 선착순. <laughs> First come, first serve 이렇게 말하거든요. 그거라서 그냥 여름에 바쁠 때는 제일 먼저 와야 돼요. 그래가지고 줄서기를 잘해야 됩니다. 근데 뭐 지금은 뭐 제가 내일 여기서 이삿짐을 실을 거기 때문에 별로 할 일도 없고요. 뭐 일찍 끝내주면 제가 운동 좀 하러 가려고 그랬는데 오늘도 오후야, 오후에 돼야 끝나게 생겼네요. 아무튼 담요 정리부터 해놓자고요. 네, 별로 많지 않아요. 자, 열심히 이렇게 보자고요. 자, 또 한번 매직 들어갑니다. 매직. 지금 열 시 사십일 분이에요. 뭐 한 시간도 안 걸릴 것 같아요, 이건. 예. 별로 많지 않아서요. 자, 윕. 네, 또 끝났습니다. 열한 시 삼십육 분이네요. 한 시간 좀 안 걸린 거죠? 예. 열 시 사십 몇 분에 시작한 것 같은데. 자, 깔끔하게 끝내놨어요. 이제 물건만 내려주면 되는데요. 지금 이제 저 트럭 하나 이제 일이 끝난 것 같아요. 피터빌 트럭. 저보고. 근데 지금 점심시간이에요. 어차피 한 시 지나서 일 시작할 것 같고요. 뭐 일은 금방 끝날 수도 있는데, 근데 하는 거 보니까 별로 일찍 안 끝날 것 같은데요. 아유, 하늘은 파랗습니다. 이쪽으로 하늘 한번 가볼까요? 플로리다입니다. 근데 그냥 플로리다 북부지방이어가지고 전나무예요. 전나무? 소나무? 소나무인가 요건? 예. 나무들이 아주 많습니다. 아, 플로리다. 플로리다는 괜히 놀러 오는 데 같죠, 기분이. 자, 이제 언제 물건을 내려줄지 보자고요. 열한 시 사십 분입니다. 사십 분. 열한 시 삼십칠 분. 예. 네, 이제 도크에다 댔어요. 일을 시작해 볼게요.
네, 일이 많이 끝났습니다. 이제 저 앞에 저걸 deck이라고 부르거든요. 이렇게 올라간 거. 저 deck에 있는 것만 내리면 이제 끝나요. 저기는 보통 이제 한, 지금 저만큼이면 한 사천 파운드 될 겁니다. 지금 한 칠천 파운드 내렸어요. 자, 담요는 완전히 엉망진창입니다. 자, 계속 일해 볼게요. 제가 지금 다른 데로 왔습니다. 창고에서 나와서 이제 거기서 일이 끝나고요. 무게를 다시 재야 되잖아요. 그래서 무게를 재고 그리고 다시 들어가서 서류 받아오고 거기서 담요를 마저 다 개려고 했는데 그러다 보면 너무 늦잖아요. 그래서 여기 이제 휴게소 구십오 번 선상에 있는 휴게소예요. 아주 좋아요. 이제 구십오 번 휴게소 선상에서 지금 제가 보여드릴게요. 밖에 제가 서 있는 이쪽은 그늘이고요. 이렇게 저기 앞에 무빙 트럭인데 저건 big sleeper예요. 제가 아는 친구 하나가 지금 저 트럭을 작년부터 오다 했는데 아직 못 받고 있어요. 볼보 트럭이 준비가 안 돼가지고. 저 뒤에 그 뭐라 그러죠? sleeper는 다 만들어져 있는데 트럭이 없어서 지금 못 받고 있다 그러더라고요. 원래 사월 달에 받는다고 했는데 아직 못 받았대요. 저, 저 큰 거요. 저거 그 친구가 받으면은 제가 나중에 제가 한번 구경한다고 그랬어요. 저도 구경해보고 저도 언젠가는 저 트럭으로 바꿀 거거든요. 자, 다시, 다시 매직 들어갑니다. 다시 매직 들어가요. 육. 네, 끝났습니다. 끝났어요. 아이고, 드디어 워싱턴주에서 가져온 모든 이삿짐 다 내리고요. 정리도 싹 다 끝났습니다. 사월 십삼일 여섯 시 구 분이네요. 여섯 시 구 분에 마무리가 됐습니다. 아유, 끝났어요. 자, 앞에까지 싹 다 비워졌죠? 예, 보람된 일과를 마쳤습니다. 이제 워싱턴주에서 여기 플로리다까지 한 삼천 마일 조금 넘었네요. 삼천 마일 넘는 trip을 잘 마쳤습니다. 뭐 맛있는 뭐 김치찌개도 먹었고요. 칼국수도 먹었고요. <laughs> 네, 이제 내일부터 다시 그 시애틀로 돌아가는 trip 짐을, 이삿짐을 싣기 시작할 겁니다. 여기서 아주 가까워요. 한 십 분, 십오 분밖에 안 걸릴 것 같아요. 손님 집까지. 이제 가서 내일 구천 파운드 넘는 거 실을 거고요. 볼보.
좀 빨리 다니는 경향이 있죠? 좀 살살 가도 되는데, 그쵸? 자, 이제 저는 들어가서 맛있는 밥을 먹고요. 오늘 하루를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 See you tomorrow.